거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공을 똑바로 치려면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풀려서 나가야 되거든요.
임성재
헤드가. 근데 어 근데 우리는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푸는 거죠.
헤드가, 예. 아, 예.
어 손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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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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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푸는 게 스쿠핑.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오른손이
예.
놓쳤습니다.
오른손의 이 페이스 면이 이 페이스 면하고 같은 거거든요.
예.
두 선수는 일일이 쳐다보지는 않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대로 쭉 올라와 보셔야 돼요.
네.
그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대부분 이런 그립을
예,
다들
잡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예,
끝났다 생각했었는데 그것도 임성재 선수가 퍼트를 놓쳤습니다.
손바닥의 면이 이 페이스 면하고 동일하거든요. 그러면 이 손바닥이 이제 페이스 면이라는 건 이해를 하셨잖아요.
아쉽네요.
예.
그러면 우리가 이걸 때릴 때
맞습니다.
예.
이렇게 맞아야 더 강하게 공을 때릴 수 있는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어떤 동작을 하냐면
예.
아, 이런 상황이네요.
어, 어 그렇죠. 이게 scooping인 거예요. 예, 요 동작이
아,
그리고 파펫.
scooping이에요.
예.
뭐 저도 아마추어로 처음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처음에 이런 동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임성재가 버디 퍼트를 놓치면서 세 선수 모두 다
예.
왜냐하면 나는 여기,
십칠 언더파
맞추려고.
그렇죠.
보기였거든요.
맞추려고 하니까. 나는 여기 있고 공은 저기 있으니까
연장전이 이어지겠습니다.
헤드, 헤드, 헤드로 맞추려고, 예.
뭔가, 어, 그렇죠. 헤드로 먼저 보내려고 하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 구력이 쌓이면 이제 이런 동작을 하다가 보면 이제 막 공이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빨리 끝낼 수가 없습니다. 네.
예.
밀리고 왼쪽으로 가니까 좀 이런 동작을 좀 덜 하게 되거나 안 하려고 애를 쓰게 되거든요.
아, 오늘 출발한 때부터 십팔 번홀까지
그러면 프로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정말 이, 이 힌지라는 얘기를 많이
그냥 가는 홀이 없었네요.
예.
쓰잖아요.
힌지, 예.
힌지라는 게 사실은 뭐 용어, 용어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손의 느낌이 뭐냐면 제가 여기를
예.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현장에 있는 갤러리 그리고 에스비에스 골프투를 함께하고 있는 시청자분들이
손바닥을 딱 펴보세요. 이 손바닥으로 여기를 때리는데, 그렇죠. 이, 이 손목이 이렇게 되는 느낌이 아니라 이 손목이, 어, 그렇죠.
아, 그냥 쭉, 아,
엄청난 명경기가 이어지고 있고요.
이 손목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와야 내가 훨씬
세게,
조금
강하게,
예.
짧아서 내리막이어서 충분히 성공시키지 않을까 했었는데 예.
강하게 타격이 될 수 있는 기본 조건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 힌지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내리막 코스다 보니까 임성재 선수 생각했던 것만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쪽 힌지가 풀린다는 얘기는 scooping이 일어나고 있다는 뜻이거든.
음,
그러니까 이거를 유지하고 가야 되는데 이거의 단점은 뭐냐면, 단점이 아니라 우리의 심리적인 불안감은 뭐냐면
꺾이질 않았습니다.
예.
열릴 것 같은 거예요.
세 명의 선수 중에
어, 왜냐면 계속
예,
가장
이렇게, 이렇게 열린 채로 들어오니까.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우리가 문을 여닫는 동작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차분하고 자신감 있는 선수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이게 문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예, 예.
경첩.
예, 경찰.
경첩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열려요.
예,
다시 닫힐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우리가 열렸다가 닫을 때의 동작을 보면 절대로 처음부터 닫는다는, 어, 닫는다는 느낌이 아닌 거죠.
예. 예, 어, 그렇게, 예,
처음에 느낌이 오히려 이쪽으로 계속 가고 있고, 여기서도 아직도 계속 열려있는 느낌이고, 여기서도 계속 열려있는
음,
아, 다시 레디로 성공했습니다.
느낌에서 순간적으로 스퀘어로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스퀘어를 막 그 찾아서 하려고 그러면 사람이 본능적으로 거기를 자꾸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올림픽 그라운드의
아,
그게 이제 본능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동작인데 누가 얼만큼 그 scooping을 덜 하느냐의 싸움이라는 거죠.
오른쪽에 선수가 임성재의 한타, 박상현의 네 타를 줄였고요.
그리고 요 힘을 살려서 내가 조금 밀리더라도 얼마만큼 이 힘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맞추는 연습을 자꾸 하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이게 여기서 자꾸 움직여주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를 자꾸 하는 거죠.
임성재도
그래서 자꾸 풀어도 된다는 거죠.
마지막 홀을 가는 넥타이를 선택했습니다.
풀어야 돼요.
음,
푸는데 손목을 푸는데 이렇게만 안 풀면 되는 거예요.
물론 미세하게 열린 부분이
예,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있었습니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죠.
그래도 사실
이 오른손에서 하고 계시면 자, 이거를 우리가 지불놀이 제가 많이 얘기했잖아요.
짧은 거리에서는 페이스의 각도가 조금씩 넓거나 닫혀도 예.
지불놀이를 만약에 scooping이 일어나잖아요.
성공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내리막 코스다 보니까 그대로 오른쪽으로 빠졌죠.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렇죠.
어, scooping이 되면 지불의 이 헤드가 안으로 들어와서 마치 나를 때릴 것 같은 느낌이 돼요.
이제 정규 라운드는 모두 끝이 났고요. 이상현, 배용준, 세 선수가 역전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겠죠. 근데 만약에 얘를 우리가 몸에서 편안하게 돌리게 되면 대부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돌릴 거거든요.
오늘의 오프닝을 놓고 봤을 때에도 아이언 아직까지 좋지 않다라는 얘기.
바깥쪽으로. 어, 그래서 야구 스윙 얘기를 하잖아요. 야구 스윙을